약간 커트는 디자이너의 자존심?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당연히 디자인을 만들어내는 거지만 그중 제일 중요한 거는 커트라고 생각해서.
진짜 중요해요. 나도 너무 중요하게 생각해.
진짜 그런 것 같아. 원장님은 커트 기술이 살짝 다르잖아요? 그죠? 뭐라 해야 되지? 아카데미에서 배우는 그런 커트보다 원장님은 좀 더 조각조각 내는 또 다른 느낌의 커트인데 원장님.
커트를 베이직이 진짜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요. 베이직이. 그리고 베이직대로 했고 좀 더 커트 기법은 다양한데 하나하나씩 욕심이 생기는 거죠. 커트 기법을 하나를 이렇게 안으려고 하면 내 걸 하나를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게 되게 힘들었는데 어떻게 됐어요. 진짜 내 몸을 꽁꽁 묶어내면서 <laughs> 했죠.
이겨냈어.
커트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커트가 사람 두상도 다 다르고 또 얼굴형도 다 다른데 거기에 맞춰서 또 커트를 해야 되니까.
이게 또 마네킹 머리만 마네킹 머리는 진짜 예쁘고 동그랗고 튀어나올 때 튀어나오고 들어갈 때 들어갔으니까 어떻게 잘라내도 일단 느낌은 나. 근데 우리 사람들 보면은 진짜 뭐 동양인들은 옆통수가 엄청 많이 나와 있고 뒤통수가 많이 눌려 있고
고객님 머리를 만지면서 머릿속으로는 도해도를 다 그리고 있어야 되니까 그게 정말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려야 되고.
원장님 첫 가위 원장님이 고르셨어요? 직접 사신 거예요?
아, 여기 또 준비물이 <laughs> 우리가 가위였는데 가위를 챙기려고 했는데 가위가 못 왔어요.
가위인데 왜 안 갖고 오셨습니까? 손바닥 대세요. <laughs> 누가 안 가져왔어?
<laughs>
저희 첫 가위는 원장님이 선물해 주셔가지고 그거 어떻게 고르신 거예요?
그니까.
베이직에 대한 가위를 먼저 선물을 해주고 싶었어요. 왜냐면 내가 이렇게 성장을 하는 수 있었던 사람들 옆에 있는 파트너라고 생각을 해요. 이 아이들한테 또 에너지를 많이 받았고 소중한 것 같아.
맞아. 맞아. 나는 선생님이 쓰던 거 주던데 사셨나 봐요.
고민하다.
네.
가위.
그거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잘 안 나가요. 네. 그게 문제야. 그냥 고이 모셔두는 정도.
진짜 첫 무기는 선물해주고 싶었어요.
가위에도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잖아요. 블런트 가위, 틴닝 가위, 포인트 가위. 그런 가위들이 디자이너 됐을 때 다 가지고 있는 게 좋아요?
디자인을 내는데도 테크닉이 하나의 테크닉만으로 되는 게 아니니까 그럴 때 섞어 쓸 수 있고 응용할 수 있는 가위들이 많이 있으면 좋지. 비싸서 문제지. 그래도 뭐 내가 가지고 있는 자신 있는 기술이 있는 가위를 제 메인 가위로 놓고 서브 가위가 몇 개 있으면은 훨씬 디자인 뽑기가 좋겠지? 응.
그 중에서도 그래도 선생님들이 거의 자주 쓰시는 가위는 따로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맞아. 메인 가위가 있어. 원장님도 메인 가위가 있죠? 원장님 가위 하나 아니에요?
거의 가위 하나로 쓰죠.
하나로만 모든 거를 다 하는 그런.
다 끝나요. 메인 가위가 처음에 이제 메인 가위, 스트로크 가위, 그다음에 thining이라고 하죠. 숱을 치는 가위, 클리퍼로 하고 그냥 메인 가위 하나로 하는데 요즘에는 length를 살리면서 조금 가벼움이 살짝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 가위로 thinning 숱치는 가위로 하지 않고 그냥 좀 섬세하게 하는 커트를, 만약 내가 진짜 내 머리를 자른다고 생각하면 그렇게 해주는 걸 원하니까
그치, 맞아. 가위 가격은 진짜 천차만별이잖아요. 그쵸? 뭐 처음에 연습할 때는 좀 약간 저렴한 거 쓰다가 이제 진짜 고객님 머리에 할 때는 또 좋은 게 좋은 거인 만큼 욕심이 생기니까 또 좋은 거 쓰게 되고 그러면서 진짜 가위는 가격이 정말 그냥 뭐라고 말을 못하겠다.
욕심이 생기죠.
그냥 비슷하게 뭐 저 같은 에 해서는 한 뭐 60만 원에서 70만 원 사이를 왔다 갔다 해요.
10만 원대.
좋은 가위가 비싸다고만 할 수 없고 내 손에 맞는 가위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매장에서 메인 가위로 쓰고 있는 가위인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인치는 5.0. 그냥 조금 그냥 보통 여자들 5.5, 5.0에서 5.5 정도? 그래서 저는 일반적으로 커트를 뭐 바꿔보려고도 했고 원장님이 쓰신 커트 기법으로 해보고 싶기도 했고 했지만 저는 제가 제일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커트 기법 제일 좋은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배웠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뭐 이렇게 기본 블런트로 하기도 하고 또 저는 포인팅을 많이 하고 저는 thinning을 많이 안 쓰고 싶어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섬세한 커트를 할 때는 거의 다 이렇게 포인팅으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또 원장님은 좀 다르시잖아요? <laughs> 제 걸 한번 빌려드리겠습니다.
뭐 머리가 있다라고 하면 자 <laughs> 빗질을 먼저 해야죠.
하면 머리가 있다라고 하면
빗이 있고 이거를 이렇게 톱니바퀴식으로 쪼개 쪼개 쪼개서 커트를 하는 거예요. 이 기법은 좀 블런트와 질감 처리가 좀 동시에 같이 될 수 있는 기법으로 좀 너무 뚝뚝 끊어지지 않는 느낌을, 자연스러운 느낌을 낼 수 있는 기법인 것 같아서 저는 좀 이거를 유용하게 쓰고 있고, 포인트로 이제 질감 처리하는데 스트로크로 좀 하기도 해요.
같이 더 소프트하게. 디자이너들은 가위가 진짜 무기잖아요. 지니고 있어야 되는 물건인데 이거 말고도 항상 지니고 있는 물건들이 있을까요? 필수로 가지고 다니는 물건들?
저는 입안에 뿌리는 글리스터 스프레이인데요. 고객님과 가까이서 이렇게 얘기를 해야 하는데 에티켓이잖아요.
얘기해야 되니까.
저는 이걸 항상 바로 뿌릴 수 있게
근데 정신없이 일하다 보면은 말을 많이 해서 그런가? 근데 입술이 이렇게 지워지잖아요.
지워져. 맞아.
그럼 아파 보이거든요. <laughs> 그게.
저는 여기에 다 있어. 항상 장착되는 거야. 근데 다 여기에 의미가 있어요. 여기는 요거는 저의 선배님들과 했던 반지, 그리고 요거는 선생님이 해주신 반지, 그다음에 이건 동생, 그다음에 이거는 <laughs> 다 있어. 후배랑 했던 반지, 팔찌고, 뭐 이렇게 다 의미 있는 거기 때문에 항상 그냥 가지고 있어야 든든해.
저는 비타민을 준비했어요. 저는 진짜 예전에는 밥도 제대로 안 챙겼고 그리고 밥 먹을 시간에 고객한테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싶었기 때문에 그런 욕심이 너무 많았죠. 그래서 제 몸을 안 챙겼더니 몸이 안 좋아지더라고요.
나만 하질 않았습니까? 맞아요.
이제는 내 몸이 어느 순간에는 내 몸이 건강해야 내가 즐겁게 나를 찾아주는 고객님들에게 더 좋은 에너지와 더 좋은 작품을 해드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어느 순간 하게 되면서 이제 내가 건강해야 되겠구나.
하게 되면서?